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영원한 사랑.
진해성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선곡해 부르고 있는 모습인데 그 옆에 안성훈이 대결 상대로 앉아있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하지만 해당 영상은 미스터트롯 측에서 올린 예고 영상에서 삭제된 상태였는데 네이버 TV에 올라온 영상에는 두 사람이 대결하는 모습은 삭제되고 진해성이 노래하는 모습만 올라와 있었다.
탑3 안에 든다고 전 보거든요.
미스터트롯 진해성과 안성훈의 라이벌전 빅매치가 예고되었다. 특히나 9화 방송이 끝난 뒤 10화 예고편에는 라이벌 매치 본선 4차전 영상이 공개됐다. 1라운드는 개인곡 대결이며 2라운드는 두 명이 한 곡을 같이 부르는 형식으로 진행된다. 한 곡 대결은 같은 노래를 두 사람이 부르기 때문에 각자의 음색이 확연히 드러나 비교가 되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진해성과 안성훈이 맞대결을 펼치는 모습이 공개되었는데 진해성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선곡해 열창하는 무대 모습에는 맞대결 상대인 안성훈이 의자에 앉아 진해성의 무대를 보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하지만 해당 장면은 미스터트롯 공식 네이버 TV 영상에서는 삭제된 모습이었는데 아무래도 진해성과 안성훈의 빅매치 대결인 만큼 대결 장면은 스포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새로 올린 예고 영상에서는 삭제된 것으로 추측된다. 스포에 따르면 이날 1라운드에서는 안성훈이 이찬원의 시절 인연을 선곡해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지만 2라운드에서 진해성이 몰표를 받으며 진해성의 우승으로 대결이 끝났다고 전해졌는데 하지만 안성훈은 추가 합격자로 진해성, 안성훈 두 사람 모두 준결승 톱10인 안에 들 것으로 보인다. 특히나 안성훈, 진해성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결승 무대까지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 박지현 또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데 박지현의 대결 상대는 윤준협으로 전해졌으며 이날 대결은 박지현의 압승으로 윤준협은 탈락하게 된다고 한다.